성공한 계획도시로 잘 알려진 어바인시. 우드베리 타운하우스 단지에 조성되고 있는 신규 주택 684채 21개 모델이 최근 공개됐습니다. 지난달 말 2010 뉴 홈 콜렉션 그랜드 오프닝 행사엔 만여 명의 대기 바이어들이 운집했습니다. 최저가격 30만 달러에서 90만 달러까지의 타운하우스, 모델하우스만 보고도 초기 판매분 70채가 순식간에 매진됐습니다. 한인 커뮤니티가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어바인시. 보시는 바와 같이 뉴 모델하우스에 한국식 문양이 강조되는 등 한인 바이어들을 위한 배려의 흔적이 역력합니다. 개발사들은 한인 바이어들의 마케팅 파워가 커진 만큼 한국식 가족문화에 적합한 초기 설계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특히 우수한 학군으로 조기 유학생 등 한국서 몰려드는 한인 인구 급증에 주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The Korean community came out in force. We met a lot of great Korean families, and a significant number of our buyers, in fact, are from the Korean community. Our schools, which are the best schools in the nation.
예를 들어 한국인의 특성상 널찍한 main bedroom보단 가족 공간을 더 선호하는 만큼 거실, 서재, 부엌, 컴퓨터룸 등 부수 공간을 크게 확보한 게 특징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매물 30%를 한인 커뮤니티가 소화할 것으로 관측할 정도입니다.
가장 안전한 도시, 또 가장 교육이 훌륭한 도시, 또 그것 때문에 좋은 비즈니스들이 많이 들어오는 도시, 이러한 그 중요한 이유로 인해서 그동안에 한인 사회가 굉장한 성장을 했습니다.
남가주 한인사회에서도 한인 인구가 가장 급증하고 있는 어바인시의 성장이 돋보입니다. LA18 프라임 뉴스 박상균입니다.